있어요. 자, 봅시다. 자, 커뮤니케이션은 여기선 통신이라고 하면 돼요. 의사소통이고. Picture phone은 사진 폰 뭔지 알겠죠?
네.
이거 사진 찍는 거. 우리 친구들은 태어날 때부터 스마트폰이었으니까 뭐 알아요? 그렇지?
네.
그 전에는 이게 스토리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아주 예전에는 이렇게 무선 핸드폰 있지? 집에서는 무선이 있었어. 유선 말고. 근데 그건 이제 집 안에서만 되는 거지. 근데 막 이렇게 차 타고 다니면서 쓰는 핸드폰은 크기가 이만했어요. 무슨 이만했어. 있어? 그래서 이렇게 이만해. 이만해가지고 차에다 놓고 부자들 알지? 여보세요 이렇게 했단 말이야. 알겠어? 비싸기도 했겠죠? 그지? 그때는 이런 거 SK 뭐 이런 거 없으니까. 그지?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처음 짧아진 게 한 30년 전이야. 30년 전에 시티폰이라는 게 있어요. 시티폰. 시티폰은 받는 것만 돼. 한때 잠깐 나왔다 사라졌어. 한 1년 정도 살았다. 김국진 알아요?
네.
김국진이 선전했어. 시티폰. 어디? 왜 시티폰일까요?
도시에서만 돼요.
서울에서만 돼. 아니, 서울이 아니라 서울권에서, 경기도권, 서울 있죠? 거기서만 돼. 이 시골 안 돼. 시티폰이야. 그래서. 그리고 받는 것만 돼. 받는 건 되는데 걸 때는 어떻게 가야 돼?
공용전화.
공중전화 가서 해야 돼. 알지? 걸 때는. 좋았죠? 우리 아빠 샀거든 이거. 김국진이 거기서 이제 선전 그 광고에서 한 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런단 말이야. 걔가. 그 유행어였어 그때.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이 나오죠. 이제 핸드폰. 알겠어요? 그때는 카메라 달려있어 안 달려있어?
안 달려요.
안 달려있어. 걸고 받는 것만 되는 거야. 비쌌어요. 그리고 지금도 이제 지금은 스마트폰이라 비싼 거지, 그지? 근데 그때는 비쌌어요. 그래서 선생님 고3 때가 그런 게 나왔었는데 선생님 생각에는 그거는 거의 갖고 다니는 없었어. 약간 일진 정도만? 알겠어? 일진 어떻게 해서 돈 뺏어서 그냥 산 거야. 알겠지? 그냥 왜? 뭐니까. 겉멋. 알겠지? 그런 거 이렇게 하고 가고 해. 근데 선생님이 대학교 1학년 때는 어쨌든 핸드폰은 다 거의 다 보급이 많이 됐었어.
그리고 이제 점점 뭐 카메라도 나오고 그다음에 뭐도 볼 수 있고 지금처럼 유튜브 이런 건 아니지만 TV를 볼 수 있었어요.
영박람회.
이렇게 가로 본능에서 막 이렇게 TV도 볼 수 있고 뭐 DMB처럼 이렇게 그것처럼. 이 picture폰은 이제 사진 찍는 거죠. 몇 년도니까 보니까.
63년.
알겠어? 자, 그다음에 이거는 뭐 대문자니까 몰라도 상관없지만 fair가 어떤 뜻이 있어요?
박람회.
박람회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끔씩 요즘에 광고가 거의 볼 일이 없지만 2025 wedding fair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야. Wedding fair니까 무슨 박람회야?
결혼.
결혼 박람회, 그지? 뭐 웨딩 드레스 맞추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자, telecom giant는 이 giant는 여기서 대기업 말하는 거야, 이제 통신 대기업 뭐 이런 거예요. 자, forefront 선두, 알죠? 선두에 있다, 알죠? Estimate
제거하다. Eliminate.
그건 eliminate, eliminate고 이거는
설립하다.
estimate 평가하다, 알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in communication service. 자, 통신 서비스에서. 됐어요?
네.
자, 뭐 했을 때? NYWF에서 뉴욕 World Fair예요. NYWF에서 1963년에 사진폰이 도입되었을 때 아니면 소개되었을 때. 자, 누가? An American Telecom Giant 뭐예요?
미국.
미국 통신 대기업은, 한 미국 통신 대기업은. 됐어요?
네.
자, 여기 콤마 찍혀 있지만 그냥 꾸며주서 할게. 한번 끊고. 자, 이 대기업이 어떤 애들이에요? Had been at the forefront of designing and introducing the technology. 그 기술을 디자인하고 도입하는 데 선두에 있었던. 이것도 문장 기니까 어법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어요. 문장이 좀 길고 그럴 때 긴 문장이 길고 약간 복잡한 게 있다. 그러면 어법 가능한 거야. 자, 뭐 했대요?
제거, 아니, 평가.
평가했다. 접속사 that 이하라고.
자, 뭐라고 평가했대요? There would be 10 million such phones in use in America by 1980. 뭐야? 1980년까지 미국에서 10 million 얼마예요?
1억, 10억, 10억,
이 씨부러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자, 유치하지만 작년에는 나왔어. 자, 빨리 한번 빨리 해봅시다. 10은 영어로 뭐죠?
10,
100은 hundred잖아, 그지?
100,
1000은 thousand죠?
thousand,
만은 그래, 만은 하나의 단어가 없어요.
10,000,
그래서 영어는 어떻게 읽어요? 10 끊고 thousand 이렇게 읽는 거야. 10만은
100,000,
그래, 없어요. 그러니까 얘도 끊는 거야. 있어? 콤마에서 끊는 거야. 콤마. hundred thousand 읽는 거죠. 이거는 이거 얼마예요?
100만,
100만. 100만 원 있잖아. 100만이 뭐야?
million, 아,
Million. 그죠? Million. 그러면 이거는 얼마예요?
10 million,
1000만 원이잖아. 1000만. 1000만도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끊는 거야. 뭐예요? 10 million.
million,
10 million 뭐라고?
1000만,
1000만. 곱하기 개념이야. 곱하기. 이게 100만이니까 곱하기. 알지?
음,
좀 이따 또 나오니까 해봐. 자, 뭐라고 평가했어요? 1982년까지 미국에서 그러한 폰에 1000만 사용자가 있을 거라고. 그지? 63년이고 80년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한 20년 뒤에, 그지? 이거 쓰는 사람들이 한 1000만 명 있을 거다 라고 예측을 한 거죠. 평가한 거죠. 됐어, 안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큰 틀. 이건 꾸며주는 거라고 하면 얘가 주어고 estimate가 동사죠?
estimate,
여기 아까 showed처럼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 ing 이런 걸로 나올 수 있다잉. 그 다음에 여기 had been 여기다 시제 하나 써놓을까요? 평가한 거 언제예요?
과거, 더
근데 선두에 있던 건 더 과거니까 had 쓴 거야.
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이거 원래 문제는 순서 문제였어요. 순서. 그래서 여기가 B였어. B. 알지? 야, 이거 뭐 적어놓고 뭐 그대로 나오진 않을 테니까. 순서, 원래 순서 문제였다는 거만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자, but the real number in that year was close to zero, zero. 자, 뭐야? 그러나 그해 실제 수치는 뭐에 가까웠다?
0에 가까웠다.
0에 가까운.
그래, 0에 더 가까웠다. 그거 안 썼다 이거야. 알겠죠?
네.
근데 왜 안 썼을까요?
더 좋은 게 많이 나와서.
비싸서? 20년 뒤야, 세연아. 더 좋은 게 그거보다 더 좋은 것들이 많아진 거야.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밑에. 자, 그다음에 이 penetration, 이건 침투라고 주어진 거야. 근데 알아야 되는 단어예요, 원래. 알겠어요?
네.
우리 또 농구는 별로 안 좋아하지, 요즘에. 농구가 인기가 없으니까. 요즘에 선생님 때는 인기가 많았지만. 그래서 농구에서 이렇게 수비수가 이렇게 있잖아. 알겠지? 근데 어떤 공격수가 투두둑 이렇게 들어가는 걸 penetration이라고 그래. 뭐 한 거예요?
침투.
침투한 거야. 알겠지? 자, 그럼 해볼까 해서 30 years later, 30년 후에. 이거 그냥 저거만 쓰세요. S 이렇게 대문자만 알지? 그냥 나열한 거니까. S 스마트폰, laptop. Laptop이 뭐예요?
노트북.
노트북이죠. 왜 laptop이에요? Lab이 어디예요? Lab.
연구실.
그럼
아, 무릎.
그거는 이거지.
아,
Laboratory의 줄임말 lab이지, lab. 그치? 이거는 무릎.
무릎.
무릎 위에 놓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거는 노트북이니까 우리 원래는 laptop이고 우리 박재영이 아직도 쓰고 있는 <laughs> 이거. 이건 뭐예요?
태블릿.
데스크탑이라고 하죠? 어디다 놓고 쓰니까?
데스크탑.
책상 위에. 알겠죠?
아,
자, 랩탑, 노트북, L, 콤마, 태블릿 알죠?
네.
그리고 자, equipped가 뭐죠? Equip?
장비된.
그 장착하다. Equipment가 뭐 장비 뭐 이런 뜻이고, 알죠? 자, 그리고 뭐가 장착된?
카메라.
카메라가 장착된 DC와 함께, 데스크탑 컴퓨터와 함께. 자, 뭐는 개인 비디오 침투는 was at the other extreme, 다른 극단에 있었다.
개인.
그러니까 picture phone은 제로에 가깝고 다른 극단에 있었다는 건 졸라 많이 쓰였다, 사람들이 사용했다 이거죠?
인기 많았다. 네.
다른 극단이 뭐야? 즉 230 million. 이거 얼마예요? 계산해봐. 이 씨발 것들아.
2000, 아, 아,
2억 3천.
곱하기라고 해서 곱하기 여기서부터 읽으면 돼요.
예,
100만, 1000만, 억.
억.
영어로 읽을 땐 이거 있어요, 없어요? 억은 영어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10. 자, 지금 이렇게 한번 대충이라도 논리를 한번 생각해봐. 10하고 100 붙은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앞에 없다고.
없어요.
단어가 영어 이거 저거는 뭐라고 해야 돼? 씨, 하여튼 해당 이거 그죠?
예.
그러니까 얘도 뭐예요?
30 million.
230 million 이렇게 읽는 거죠.
1,
읽는 거 알겠지? 근데 어쨌든 그거로 나온 건 아니라 이게 뭐라고요? 그러면 2
2억 3천.
2억 3,
억 3천만이죠? 알겠어?
네,
근데 니네 선배들한테 유치하지만 내용일치 문제로 틀린 거로, 그 대신 이거 하나로만 내진 않겠지. 니네 뭐 있어? 니네 시그니처. 요즘에 다른 학교도 있지만 개수 있잖아.
개수
거기서 뭐 2300만 개 뭐 이렇게 잘못 이렇게 해놓고 그랬단 말이야. 틀린 인간이, 선생님이 알려줬는데도 틀린 인간이 있어서 선생님이 기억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모르겠어?
네,
자, 그러니까 즉 뭐라고 적어야 돼? 2억
3천만.
3천만,
3천만 개가 있었다. 뭐 그거죠. 돼요?
네.
자, 그냥 봐봐. 여기 나오잖아. 더 좋은 것들이 있는 거야. 알겠어? 모르겠어? 선생님이 아이폰 12인데 벌써 저거더라고. 11월 17.
7,
그러면 12, 13, 15, 16, 17. 6년이 지난 거예요. 하, 씨. 다행히 고장나진 않아서. 아이폰은 그게 좋아. 잔고장이 없어서. 자, similarly 알죠? connected 뭐죠?
연결,
연결된.
연결하다. 근데 이거 표시해놓고. 자, satellite, satellite 뭐예요?
위성.
위성, 위성, 인공위성 할 때 expect 알죠? 예, expect 예측하다, 예상하다, 뭐 기대하다.
예측하다.
expert는 그다 옆에 있는 단어 전문가.
전문가.
그다음에 big thing 그냥 큰 것이라고 해도 되지만 뭐 대유행, 큰 흐름, 뭐 해석에는 큰 흐름이라고 돼 있어요. 알죠? 자, 해석. 자, 비슷하게 at one time 한때. 자, 뭐에 연결된?
위성.
위성에 의해 연결된 mobile phone은 핸드폰 말하는 거죠?
네,
자, 뭐 했다? Were widely expected by experts. 전문가들에 의해 널리 예상되었다.
대답.
뭐라고? To be the next big thing.
다음.
다음 큰 흐름이 될 거라고. 돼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다 그냥 오형식이라고만 참고 삼아 적어둘까요? Expect도 오형식 동사예요. 그지?
네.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 be, P. 원래는 뭐야? 오형식 목적어 to부정사 와야 되잖아.
투부정사.
근데 걔가 수동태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be, pp, to부정사 이렇게 연결되는 거잖아.
투부정사.
자, 저 by expert도 요 뒤에 와도 되는 거고 부사구니까. 알겠죠? 이거 맞았을까요? 틀렸을까요?
맞았죠.
어?
맞았을 걸요.
틀렸지, 씨발.
네.
틀렸잖아. 위에 예역이 뭐야? 아, 몇 년 후에, 20년 후에 졸라 이거 많이 쓸 거야. 그랬더니 써, 안 써?
안
안 써.
안 써요.
왜? 더 좋은 거 나와서 비슷하게 했잖아. 비슷하게.
아.
알겠어, 모르겠어?
네.
네.
여기가 C였단 말이야, C. 이 새끼들아. 알겠어, 모르겠어?
네.
네.
알겠어? 요 뒤에 내용이.
네.
알겠죠?
네.
자, 뒤에 어떻게 돼요? 그러면 뒤에 어떻게 됐어요? Wall Street Journal. 자, enthusiastically 열정적으로, enthusiasm 열정, enthusiast 열렬 팬 뭐 이런 거예요. claim 주장하다, consensus가 뭐야? 동의 이런 거예요. 만장일치. 알겠죠? 일치. forecast는
예보.
뭐 예보 그래. 예상. 예상하다는 동사의 뜻도 있어. 아까 forefront가 뭐였어요? 선두였죠? fore가 뭐냐? 앞이란 뜻이야. cast는 원래 뜻은
말하다.
아, 뭐 그런 뜻도 있는데 던지다라는 뜻이에요. 그 어근은 어원은 그러니까 뭐야? 앞으로 던져본 거야.
던지다.
앞으로 어떨까 하고 한번 그래서 예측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애널리스트 알죠?
네.
분석하다. 그 다음에 요 is of는 그냥 가볍게 하면 되는데 뭐뭐가 되다 뭐 이런 그냥 숙어예요. 자, 30 million 얼마요?
3천만.
그죠? 100만, 1000만이니까 곱하기 개념이라고 곱하기 하면 돼. 여기서 또 100만, 1000만 이렇게 읽으면 돼.
네.
계산할 때. 자, subscriber 뭐예요? Subscribe.
구독자.
그래, 구독자. 이거 핸드폰이니까 가입자 뭐 이런 뜻이겠죠. 그죠? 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잖아. 그지? 자, 그럼 해석 1998년에 WSJ는 월스트리트 저널 유명한 신문이죠. 그래서
네.
열광적으로 주장했다. 자, 뭐라고 주장했어요? That 이하라고. 알지?
네.
예. 자, 뭐라고 주장한 거야? The consensus forecast by media analysts. 자, 미디어 분석가들에 의한 일치된 예상이 뭐라고? 언제까지? 2006 년까지 3천만 위성폰 가입자가 될 거라고.
6년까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그죠? 위성폰은 무전기 말하는 거야. 졸라 큰 거. 알지? 누가 써요 요즘에?
안 쓰죠.
미국 특수부대. 알겠어? 뭐 없는데. 뭐 없는데 가서 쓰는 거야 위성폰.
핸드폰 안 터지는데.
핸드폰 안 터지는데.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어디야? 그런 데가.
아프가니스탄?
오지 오지. 알겠지? 어, 알겠어?
예.
그런 데서만 지금 쓰고 있지. 밑에 뒤에도 나와요 그거 내용이. 자, 그래서 여기가 A였어요. However 여기 있잖아. 그지? 자, vastly는 매우 뭐 이렇게 하면 돼요. 크게. 자, modest는 미미한 이런 거고 predict 뭐예요? predict.
예측하다.
예측하다, 미리 말하다죠? 자, 그러나 현실은 엄청 더 미미했다. 자, 뭐보다? These experts predicted. 이 전문가들이 예측한 것보다.
이거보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 문제를 순서 문제를 푼다고 할 때 여기서 힌트, 명확한 힌트 뭐예요? These experts죠. 왜 앞에서 전문가들에 의해 예측되었다 이렇게 했잖아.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such는 그러한 이거고 aside from은 뭐뭐를 제외한 except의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주어지는 단어예요. subsidized 보조금을 받는, 정부에서 주는 보조금 알겠죠? National security 국가
보안?
그래, 안보.
안보?
어플리케이션 앱이죠, 앱 활용.
Mostly 주로.
대부분.
알겠어요?
네.
대부분은 그냥 most.
아,
알겠어? Mostly는 주로. 자, 렌탈하는 게 뭐예요? 렌탈.
빌리다.
빌리는 거, 대여용. 유니트는 뭐 장비 정도로 하면 되고. Adventure travel. Adventure가 뭐예요?
모험.
모험. 우리 아, 요즘에 바뀌었겠죠? 롯데월드.
어드벤처.
모모와 모모가 가득한 나라. 막 이러잖아, 그지? 거기가 뭐예요?
네.
롯데월드 어드벤처.
어드벤처.
어드벤처가 모험이죠, 모험. 알겠어요? 자, niche. 주어지는 단어예요. 틈새 시장. Rapidly 빠르게.
빠르게.
컨테스트 뭐 하는 거예요? 컨테스트 하는 거잖아.
경쟁.
대회, 경쟁하다. Compete. 알겠죠? 그 다음에 alternative는 대안.
대안.
자, 그럼 해석. 자, 그러한 위성폰은 콤마 찍고 있죠. 자, 뭐를 제외하고는 일부 보조금을 받는 국가 안보용을 제외하고 콤마 찍고. 왜 보조금을 받을까요?
안 쓰니까.
안 쓰니까. 그지? 나라에서 하는 건 왜? 자, 우리 철도 누가 관리해요?
나라.
나라에서. 왜 나라에서 관리해요?
돈이 안 되니까. 기업이 안 되니까.
돈 잘 되는 데도 있죠. 표가 없는데 씨부럴.
아,
그지? 근데 어디도 있어요. 사람들이 잘 안 다니는 데도 있죠?
안 다니는.
그러면 거기는 안 다니니까 수익성으로 따지면 거기 철도 놔야 돼, 말아야 돼?
안 놔야죠.
안 놔야지. 사람이 안 타는데. 거기 동네 사람들만 몇 명 다 할아버지 할머니만 타는데. 그래도 나라에서 하니까 거기 수익이 안 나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달아줘.
달아줘야지. 그러니까 나라에서 하는 거예요. 알겠어? 그런 거. 여기 그런 내용이죠. 콤마 여기까지 했죠? 콤마 콤마. 얘가 주어요. 얘가 동사고. 그래서 그러한 위성폰은 했고, 자, 어떻대요? Are mostly used as rental units on adventure travel. 자, 뭐에서? 모험 여행에서 대여용 기구로서 주로 사용된다. 아까 선생님이 말한 거 얘기죠?
네.
요즘에 위성폰 누가 써요? 군인. 그지? 어디 저거 할 때 그래서 미군 특수부대 걔네들이 막 이렇게 그 위성폰 갖고 다니잖아.
그거 빼고는 누가 쓴대?
보조금을 받는.
아니, 보조금을 받는 게 그거잖아. 군들이 쓰는 거. 그거 빼고는 누가 쓴대? 모험여행 오지 가는 거 아니야?
모험여행.
오지. 그냥 오지 가면 거기 SK 저거 있어요?
아니죠.
통신망 있어요?
아니죠.
없잖아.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위성폰 갖고 가는 거야. 대여용으로. 알겠죠?
네.
자, and 그리고 심지어 그 틈새 시장도 has been rapidly contested by alternatives. 뭐에 의해서? 대체물 아니면 대안에 의해 빠르게 경쟁되어 오고 있다. 그 틈새 시장이 어디 말하는 거예요?
모험여행.
그래, 모험여행에서 겨우 쓰고 있잖아. 근데 거기도 다른 대안이 생겨가지고 막 그것도 죽을랑 말랑 하고 있다는 거예요. 돼요, 안 돼요?
네.